야, 지금 너 오디? 맛 우유. 안녕하세요, 미트입니다. 제가 빙그레 바나나맛 우유를 되게 좋아하는데 빙그레에서 신상이 나왔습니다. 짠! 이름이 오디맛 우유라고. 저는 세븐일레븐에서 천삼백 원으로 구매를 했는데 아마 편의점 말고 다른 데서도 판매를 할 거예요. 여러분, 이천십팔 년 팬톤 컬러가 바로 울트라 바이올렛 색이잖아요. 올해의 팬톤 컬러에 맞는 보라색으로 나와서 좀 더 사람들의 눈길을 끌지 않을까 싶네요. 약간 이천십팔 년 할 때 발음이 <laughs> 오디 맛이 나는 우유인데 저는 오디를 먹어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. 근데 저 말고도 먹어보지 못한 분들이 꽤 있을 거란 말이에요. 네, 그래서 그런 시점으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처음 오디맛 우유를 접하는 사람의 리뷰?
미트.
어, 근데 예쁘네요, 색깔이. Good. 아, 맞다 맞다. 이게 한정판이라서 한 유월까지밖에 판매를 안 한다고 합니다. 네. 아, 아, 이게 빨대를 꽂아서 향이 안 나는데? <laughs> 생각이 짧았어. 저는 포도향일 줄 알았는데 포도보단 블루베리 향이 강한 것 같고요. 새콤한 블루베리 향? 아니지, 블루베리 원래 새콤하지. 당근? 블루베리 요거트? 블루베리 시럽? 아니, 난 좋아.
지랄하고 자빠졌네.
<laughs>
<laughs>
맛도 과연 블루베리 맛일지 궁금하군요. 오, 처음에 딱 먹었을 때 아, 블루베리 했는데 뭔가 바나나 우유 맛도 나고. 블루베리 바나나? 뭐야, 오디맛 우유라며 바나나. 응? 블루베리 향을 떨어뜨린 바나나 맛 우유. 뭐지? 근데 생각보다 과일 향이 약해요. 어떻게 보면 밍밍하다고도 할 수 있고 아니면 가볍고 깔끔하게 마실 수 있는? 오디 맛이 대체 뭘까? 빙그레 우유 하면 바나나 맛 우유가 생각나서인지 자꾸 바나나 맛이 <laughs> 왜 난 당근 맛이 나는 것 같지? 뭔가 오미자를 먹는 것처럼 여러 가지 맛이 섞이면서 오묘한 맛이 <laughs> 끝맛이 되게 독특한 것 같아요. 야채 맛? 제가 이렇게 말로 표현하는 것보단 여러분들이 드셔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걸 마시면 아, 이런 맛이구나 할 거예요. <laughs> 전 딱 마시면 포도 할 줄 알았는데 포도 향은 잘 모르겠어요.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좀 이게 맛있나 하면서 또 사 먹을 느낌은 아니네요, 저는.
미트.
네, 이렇게 오늘은 빙그레 우유의 신상 오디맛 우유를 마셔봤는데요. 어, 일단 되게 오묘하고요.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세요. 기회가 되면 오디를 꼭 먹어봐야겠어요. 아, 무슨 맛일까 도대체? 제가 또 리뷰해줬으면 하는 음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아, 근데 이게 투 플러스 원인데 한 개만 사길 잘한 듯.